태풍. 많은 피해를 주기도 했지만 다행히도 태풍이 한반도를 빨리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지구온난화로 가을 태풍이 점차 늘어가고 있고 가을 태풍은 특히 피해가 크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직접적인 태풍 피해액은 50억을 육박한다고 하지만 태풍으로 인한 조업 중단, 건설 중단 등 사업 전반의 중단에 간접비용까지 포함한다면 그 금액은 가중될 것입니다. 특히 가을 태풍은 도시보다도 수확을 앞둔 농가의 피해가 더욱 크게 작용하기도 합니다. 태양광에 대한 농가의 민원은 농사를 위해서도 자제하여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태양광 발전과 전기차는 지구온난화를 방지합니다. 감사합니다.